머릿결 같은 나무 아래로 펄렁이는 기차에 기대어 그 길에 서 있네. 설레임과 두려움으로 즐거운 날들도 있지만 새로운 꿈들을 위해
앞에 멋있게 하고 계시죠?
일어나 일어나 다시 한번 해보는 거야.
같이 동행을 하셔도 됩니다.
일어나 일어나 봄의 새싹들처럼 끝이 없는 날들 속에 나와 너는 지쳐가고 인정함이 많을수록 새로.
아이고, 야한 거 봐. 어, 조금 더 이렇게 내려왔으면 좋겠는데?
어, 그러면 이쪽으로 조금.
이거를 내릴까? 이, 이거를 좀 내렸으면 좋겠어.
살살 내 거 아니라고 그러지 말고.
<laughs> 찔렸어?
여기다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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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뒤에 생활을. 어, 어.
그거 누가 쓰시는 거예요?
애기 애기 쓰려고.
아, 여러 가지 이게 낫겠다, 그치? 아까 저거.
풍옥장 통화 한 사람.
어, 테스팅 하나 둘 셋 둘.
빨리 와요, 빨리. 응.
사진이 추억이야.
오늘 뭐 하는 날이에요?
오늘 짚풀 런웨이 하는 날이에요.
아, 몇 번째입니까?
아,
어,
삼 회차.
지금
예.
응.
네.
몇 번째?
삼 회차.
세 번째, 세 번째.
삼 회차. 세 번.
사 회차지, 사 회차.
사 회차인데 참여를 삼 회를, 삼 회를 하는 거지.
사 회차. 아, 그러면은, 아, 그러면 삼
예.
우리 일기부터는 사 회차.
회차라고 해야지 되는 거예요.
예.
네.
어, 이 옷은 누가 준비한 거예요?
아, 여기 이제 명인들께서 이렇게 또 다 준비를 하셔서
각자요. 각자 자기 옷을 준비를 했어요.
어,
각자 자기의 의상을 입고 나와서 오늘 런웨이를 하는 거예요.
어, 어, 언제 합니까?
네, 열두 시. 어, 십일월 칠일 오전 열두 시.
어, 오늘이 십일월 칠일이죠?
네.
네, 아유, 멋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 의상을 만드는 기간은 어느 정도 됐어요?
아, 이 의상은요, 뭐 시기에 따라서 다 다르, 다르겠지만, 뭐 거의 막 이제 한 달 정도 넘게 이렇게들 고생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요. 아유, 고생하셨네요.
네, 왜냐면 이게 의상이 다 각자 이제 품도 다르겠지만 만드는 그 이제 이게 어, 수공이 좀 많이 들어가는, 수작업이 많이 들어가는 거라서 많이 걸린다고 하세요.
음, 음, 음. 아, 네. 아주 멋있습니다.
저는 오늘 특별 출연입니다.
어, 그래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알았어. 이게 떨어져. 지금 나 이거 하고 바로 머리 감아야 돼.
어, 오늘 생음악이네.
자기 이거 이거 빼야 되는 거 아니야?
빼야지 나중에. 걱정 마요, 내가.
땡겨서? 땡겨서 해놓은 거야?
<laughs> 내가 잘 못 만들어가지고.
아, 이거 앞치마 하니까 더 예쁘다.
내년. 그래?
작년보다 이거 많이 보강했다.
아, 감사. 뭐, 뭐.
이거, 그치?
아니야, 이거 하나 달았어, 이거 하나 달았어.
앞치마. 어, 어.
<laughs>
하니까 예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훨씬 이쁘다.
내년에 진짜로 새로 만들려고요.
아우 진짜 한국 느낌 나시는데?
감사합니다. 그렇죠.
어, 지난번 만들었던 쪽돌이네요.
한국 느낌 나는 사람이 이제 두 개야.
네.
여기 한번 볼까?
어, 멋있습니다.
중점마마.
근데 그때 건가요?
좀 어때?
예, 그때 거예요.
어, 얼마나 걸렸어요?
정도 되나 계급이?
아, 이거 이렇게 풀었다 했다 해서 좀 <laughs> 걸렸어요.
와.
네. 이 의상은 어떤 뭐 특징이 있어요?
이거는 부들로 새끼를 꼬아서 만들었어요.
내게 지금 허전한 게 나는 혼자 집에서 했거든.
어, 얼마나 걸렸습니까?
이거 나 혼자 집에서 했어.
기간이?
작년에.
삼 주? 네.
왜 지도를 안 받아?
삼 주인데 그렇게 빨리 하셨네요.
지가 혼자 있어.
뭐 모카 씨 뿌릴 거야?
네? 음, 아주 멋있습니다. 안에 그 배색도 이 쪽 색깔로 멋있고, 어, 네, 멋있습니다.
급하게 만드느라고 바빴습니다.
네.
더워요.
아니, 핀 꽂으면 안 흘러내려.
괜찮을까요?
실핀 있어?
아니, 없죠. 그런 거 준비를 안 했네.
어, 거기 들어봐.
아, 아. 떨쳐질까? 비가 내리면 음, 내가 간직하던 서글픈 상념이 잊혀질까? 나뭇잎이 손짓하는 곳 그곳을 생각해. 너의 목소리가 그리워도 뒤돌아볼 수는 없지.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 바람이 불어오는 곳 그곳으로 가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이건 사실 열세 번이었다.